아따, 꽃이 이쁘다. 아따, 이게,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게, 이게, 이게 뭐, 제목이 뭐지? 어? 아, 포인세티아. 이게 크리스마스 그 막 꽃이죠?
예.
이거 얼마예요, 이게 하나에?
하나에 만 원이야.
만 원. 이게 집에다도 그냥 꽃이 피네. 이게 꽃이요, 잎이요?
꽃이요?
꽃이요?
잎이요, 잎.
잎이죠?
예.
포인세티아, 이게. 근데 아따, 예쁩니다. 이게 크리스마스 꽃이라고 해가지고 아주 유명한 겁니다.
예.
만 원씩. 이거 집에 갖다 놓으면 완전 환하겠네요. 이거 복란도 있고요. 난인데 이렇게 이쁩니다. 복란. 국화, 가을 국화도 이쁘고요. 와, 꽃들이 너무 밝았습니다. 좋습니다. 포인세티아, 일명 크리스마스 플라워로 불리는, 예, 예쁜 꽃들입니다. 장계장날, 예, 전통시장 안에 이맥의 꽃집에 오시면은, 예, 저렴하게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아, 또 여기는 또 배추가 그냥, 아, 배추는 한 망에 얼마인가요?
만 오천 원이요.
만 오천 원. 배추 한 망에 만 오천 원. 아직도 짱짱하네요. 세 포기, 세 포기 만 원인데요. 아, 세 포기 만 오천 원 한 망에. 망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만 오천 원. 배추 한 망에 만 오천 원입니다. 예, 아직도 지금 배추값이, 예, 내리진 않고 있네요. 세 포기 든 한 망에 만 오천 원씩.
이거 얼마입니까?
음, 아, 무가 크네. 안녕하세요. 생강도 있고요.
이거 얼마치요?
천 원, 천 원만 줘, 천 원만.
잠깐만, 요, 여기도 천 원 주세요.
천 원인데 그냥 어마어마하게 남네요. 아따, 많이 주네, 여기. 임신 좋은 장계 전통시장 채소 가게입니다. 그 추울 때는 콩나물국 끓여서 그냥 이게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감기 예방도 되고 또 속도 편하게 하고 아주 좋습니다.
이천 원.
근데 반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제 좀 날씨가 예. 좀 쌀쌀해져서 이제 좀 괜찮겠네요. 예. 그냥 여- 여름에는 더워서 저긴데, 예, 이렇게.
끝에 끝에. 이것도 찍어가는 거예요?
아이고, 예, 이게 이런 것이 좋아해. 이거 뭐 만두요? 찐빵이요?
찐빵하고 만두하고요.
아, 찐빵도 있고 만두도 있네, 이게.
예.
아따, 푸짐합니다. 만두, 찐빵 이렇게 직접 우리 사장님 만들어서 쪄서, 즉석에서 쪄서 만드는 거예요. 아따, 먹음직스럽습니다. <laughs> 어, 찍는 게 일이야.
지금 찍는 게 이게.
이렇게 찹쌀 도너츠, 꽈배기, 예, 호떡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장계 전통시장, 예, 중앙에 오시면은 수제 찹쌀 도너츠, 꽈배기, 또 만두, 호떡, 찐빵 이렇게 여러분
김장하셨어요? 조금만 하면 되니까. 나도 쬐끄만 다리를 다쳐 저기 넘어져 갖고 이제야. 얻어먹어야 되겠네. 내려 얻어 먹어야 돼.
예, 싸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통이면
사장님 많이 파시고 힘내십시오. 예, 고생하십시오. 여기 또 저렴한 옷들도 이렇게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오천 원, 만 원. 예. 남성용, 여성용 이렇게 옷들이 저렴합니다. 안녕하세요. 오, 옷이 쌉니다. 만 원입니다. 만 원. 이게 뭐 떨어지지도 않아요, 요즘은. 육천 원, 만 원, 육천 원. 장계장날 오시면은 뭐 이렇게 집에서 입을 수 있는 옷들, 또 일하면서 입을 수 있는 옷들이, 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애기 옷도 있고 신사복도 있고 숙녀복도 있고, 예, 옷들이 많습니다. 여기는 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저렴합니다. 이만 원대, 이만 오천 원대 이렇게. 예, 요즘 뭐 일 년 내 입어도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구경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여기 또 애, 애기들 옷, 우리 어린이들 옷도 아주 이쁜 것이 많습니다. 아따 이쁘네요. 이렇게 유아복에서부터 어린이, 예, 또 이렇게 청소년들 입을 수 있는 옷까지, 예, 각종, 예, 옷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격이 아주 저렴합니다.
장계 전통시장, 예, 한번 여러분 오셔서 입고 싶은 옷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형님. 식사하셨어요? 예, 아따, 여기도 생선 어물전인데요. 새우, 야, 요거 새우양. 호박 넣고 이렇게 새우탕 해 먹으면 아주 시원합니다. 삼치도 있고, 물 좋은 갈치도 있고, 고등어. 아,
생새우. 삼만 원, 오만 원이야. 삼만 원, 오만 원.
야, 여기 갑오징어도 있네요. 갑오징어. 요 갑오징어 삶아서 어, 이렇게 또 초장 찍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갑오징어.
한 딱.
갑오징어. 예, 맛있죠. 쫄깃쫄깃하고 맛있죠. 새우, 대하.
어, 한 개씩 드릴게요. 다 나가요. 그건 안 왔어.
맹태는 어떻게 해요? 맹태
두 마리 오천 원, 한 마리 오천 원.
두 마리에 오천 원.
같이 갈까, 언니랑?
오천 원.
언니랑 같이 갈까? 따로 가?
어떤 게 맛있지? 맛있는 거 줘야지.
크게 이제 크고하고 큰 게하고 작은 거하고 이제.
장계장날 전통시장 풍경입니다. 여기는 또 이렇게 또 유금피 약재됐네요. 유, 유금피도 있고 행게도 있고 다발무, 또 배추 이렇게, 아이고 새끼 배추 삶은 거 실, 실갈인데요. 아주 좋습니다 이게. 예, 된장국 끓이면 아주 맛있겠네요. 와, 여기는 달래가 이렇게 큰 게 있네요. 달래. 달래를 우리 어머님이 이렇게 캐오셨네. 이야, 달래. 달래냉이 할 때 그 달래가 자연산 달래입니다. 이게 냉이도 있고요. 봄에 먹을 수 있는 냉이와 달래. 아, 입맛 돋구는 나물이네요. 쪽파도 있고, 또 이 또 도토리묵. 야, 좋네요. 오리지널, 오리지널 도토리묵입니다. 이렇게 해보면 낭창낭창, 예, 이 유한합니다. 이게 도토리묵입니다. 예, 한 모에 오천 원씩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새우젓도 있고요. 김장용 새우젓. 야, 이렇게 새우젓이 팔고 있습니다. 또 황석어젓도 있고요. 김장 준비 하시려면은 장계 전통시장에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 배추가 어머니 얼마요? 좋네.
사천 원.
아이고, 사천 원. 통이 큽니다. 아따, 몸통 만원에. 무는 한 다발에 얼마요, 어머니?
그거 몰라, 만 원.
만 원. 그러니까 이게 올해 채소값이 짱짱합니다. 아직도.
응, 나는 오천 원.
어, 이쪽은 오천 원. 예, 이쪽 것은 오천 원이고, 예, 배추는 사천 원이고요. 오늘 양념용 갓, 갓도 많이 있습니다. 뭐 청갓, 또 홍갓, 고들빼기 특히 또,
그냥 무조건 팔아야 돼.
야, 고들빼기 좋네. 오천 원씩.
만 원씩.
이건 만 원이요? 이건, 아, 양이 큽니다. 고들빼기는 만 원씩. 예, 위에 좋고 속에 좋은 고들빼기. 이야, 좋네. 이 오리지널 고수입니다. 아, 향이 좋네요. 이 장수 장계 고랭지에서 자란, 야, 이 고수입니다. 이게 쌈 싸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양념장 해 먹어도 좋고요. 아, 어머니, 이게 버섯이 지금도 나왔네? 이거 그 굽더더기 버섯? 어, 굽더더기 버섯. 얼마씩이요?
그거 육만 원이요.
아, 육, 육천 원?
육만 원.
이게 전, 전체 육만 원? 비싸네. 아, 이제 마지막이라지, 그러지?
없어.
어.
없어.
굽더더기 버섯.
어디가 있어?
이야, 이제 마지막이네요.
오만 원 가서
오만 원이다. 이제 또 깎아주세요. 만 원. 굽더더기 버섯.
이제 인터넷에 올려갖고 지금 사러 오야지.
예, 이제 올릴게요, 제가 어머니.
오야지.
음. 또 풋고추도 있고, 생강도 있고. 이야, 이거 어떻게 명물 당근만 가, 가져왔네? 다 팔고, 종업 다 팔고, 이렇게 쉽게 말하면 풍신 난 건데, 요런 것이 맛있습니다. 이야, 당근. 근데 이건 참 희한하게 생겼네, 요 당근. 예, 당근 이거 보십시오. 이야, 당근이, 예, 요상한 당근. 예, 몸에 좋은 당근입니다. 장계 전통시장 당근입니다. 고수도 있고 쪽파도 다 깔았네요, 우리 어머님. 시금치.
오늘 양념용 채소들이 많이 나왔네요. 배추, 무부터 시작해서 청갓, 또 생강, 마늘, 또 쪽파, 대파까지 오늘 서서히 이제 김장 채비를 여러분들 이제 준비해야 될 것 같네요. 장계 전통시장으로 여러분 한번 오셔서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